오, 신기한 풍경. 저게 지금 어떤 모습이냐면요. 옛날에 우리처럼 쓰레기차가 오면 사람들이 다 나와 있는 거예요. 지금은 우리나라에서는 지금은 미리 그냥 밖에 다 내다 놓잖아요. 아니면 지역별로 쓰레기 놓는 자리가 있어서 거기에 분리수거를 한다든지. 근데 여기는 분리수거를 해놓은 거랑 일반 쓰레기랑 집에다가 보관을 했다가 저녁에 이렇게 쓰레기차가 출동을 하면 이렇게 쓰레기차에서 삐요삐요 소리가 나요. 알람이 울리면 사람들이 나와서 들고 있다가 차가 자기 앞에 서면 버립니다. 정말 오랜만에 보는 풍경이다. 그리고 차가 두 대가 와요. 분리수거 차량하고 그리고 그냥 일반 쓰레기 차량. 그래서 자기에 맞는 차량을 골라서 쓰레기를 버리면 돼요. 이거 우리나라 진짜 옛날에 있던, 나 어렸을 때나 있던 <laughs> 방법인데, 얘기가 대만이 참 재미난 게, 되게 재미난 게 이게 일본 풍경처럼 건물이 일단 일본식이 많아요. 느낌이 일본식이 많고 아무래도 일본 문화를 많이 영향을 받아서, 그리고 또 대만만의 또 방식의 또 건축물이 있고, 중국 같은 또 건축물이 있고, 또 많이 섞여 있는 느낌? 그래도 이게 대만이 워낙 땅값이 비싸서 건물을 허물고 다시 짓는 그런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그냥 리모델링도 아주 간소하게 밖에 막 다 뜯어 붙이고 막 이렇게까지 안 해요. 여기는 그게 비싼가 봐요. 그러니까 임금은 얼마 안 되는데 물가는 엄청 비싸니까 사람들이 크게 리모델링을 하지 않아요. 크게 벗어나지 않아요. 우리나라는 꽤 많이 뜯어 고치는데.
모르겠어요. 여기 좀 저렴하게 인테리어 이쁘게 하면 나름 기회의 도시이지 않나 라는 생각도 좀 드는데, 사람들이 얼마나 인테리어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그 벤치마킹은 해보지 않아서 모르겠네요. 그리고 건물이 약간 옛날에 나 어렸을 때나 건물에 벽에 막 타일 붙이고 그랬는데 여기는 아직 그런 게 많이 있어요. 물론 이제 새로 지은 건물들은 대리석들이 많아요. 새로 지은 것들. 근데 지금 이미 지어진 건물들이 너무 많아서 허물고 허물고 다시 짓는 경우가 드문 것 같아요. 여기 워낙 땅값이 비싸서 땅이 좀 작은데 산도 많아버리니까 땅에 비해서 수요 공급할 수 있는 땅이 더 적은 거야. 그래서 비싸요, 엄청. 집값이. 물가는 좀 싸요. 아주 약간. 버스 이런 건 비싼 것 같고, 먹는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쌉니다. 그리고 과일 천국 진짜 와 대박. 과일은 진짜 원 없이 먹을 수 있어. 그리고 동물을 많이 사랑하는 것 같아요. 강아지, 고양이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뭐 강아지는 무슨 여기 도시인데 강아지는 무슨 진짜 막 시골에서 집집마다 꼭 키우는 그런 풍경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아무튼 오늘 좀 재미난 걸 봤네요. 어렸을 때나 보던. 그리고 말하다 만 게 느낌이 진짜 어떤 거는 전부 다 최첨단을 달려요. 어떤 부분에서는 한국 서울보다 더 엄청난 최첨단 기술과 그런 인테리어가 돋보이는 장소가 있고, 또 건물은 오래됐고, 또 문화를 보면 옛날 문화와 신식 문화가 이렇게 막 섞여 있고, 또 일본 사람들처럼 검소해서 굳이 막 어떤 인테리어나 물건을 사는 데 있어서 막 굳이 좋은 걸 쓰지 않고 그냥 적당히 좀 사서 쓰는 그런 것도 있고, 좋은 게 분명히 있어요. 근데 안 사요. 우리나라는 뭐 하면 몽고 텐트를 하나로 치더라도 다 스댕으로 처리하잖아요. 철근 안 쓰잖아요. 여기는 철근 씁니다. 그런 부분이 보면 약간 좀 갈피를 못 잡겠어요. 첨단이면서도 약간 옛날 느낌? 아무튼 그렇네요.
재밌어요. 아무튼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이 장난 아니다. 신호등 바뀌자마자 오토바이 막 달려오는 것 봐. 아, 약간 그런 거 좀 있는 것 같아. 그런 뭐지? 중국 사람처럼 약간 얄짤없는 거? <laughs> 그거 좀 있어요. 약간 성격 급한 거. 아무튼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또 어디 전할 데가 있어가지고 여기까지입니다.